마루코는 히데가 필요해, 편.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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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늦잠을 자버렸네. 아,
마루코, 안녕 마루코.
아유, 간신히 지각은 면했네. 아유.
아.
그럼 조심해서 다녀오십시오. 어, 도련님, 잠시만 기다려 주십시오. 자, 그럼 잘 다녀오십시오.
네, 그럼 갔다 올게요.
호호.
아, 역시 부잣집 도련님은 나랑은 다르구나. 나도 히데 아저씨처럼 데려다주고 데리러 오는 사람이 있으면 숨이 턱에 차도록 뛰지 않아도 될 텐데.
조금만 더 일찍 일어나면 그럴 일 없잖아.
나르는 정말 좋겠어요. 히데 아저씨가 아침 저녁으로 자가용으로 모시고 다닌다니까요. 아이, 나도 히데 아저씨 같은 사람이 옆에 있었으면.
뭐야, 또 그 얘기네.
그런 건 우리 집이랑은 상관없는 얘기니까 그만 잊어버리는 게 좋아.
치.
꼭 그렇지만은 않단다.
에?
마루코.
왜요?
짜자자자자 짠! 네 옆에는 늘 이 할아버지가 있단다.
그래서요?
에헴, 두고 봐. 내가 마루코 너만을 위한 수행 비서가 되어주마.
그게 정말이에요?
암?
아버님 괜찮아요. 철없는 애가 한 소린거려.
그래요.
그것보다 수행비서가 뭘 하는지는 아슈?
자신 있어. 사키야, 넌 수행비서가 필요 없냐?
아, 전 괜찮아요.
아싸! 자, 그럼 할아버지는 나만의 수행비서가 되는 거예요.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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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laughs> 나만 믿거라.
와,
<laughs>
그 다음 날.
마루코 아가씨, 이제 그만 눈을 뜨실 시간입니다.
와. 아가씨라고요. 그게 누군데요?
좋은 아침입니다, 마루코 아가씨.
아유, 할아버지.
할아버지가 아닙니다. 전 수행비서랍니다.
수행비서요? 아, 그렇지. 할아버지가 내 수행비서가 돼주기로 했었죠.
이제 기억나십니까, 아가씨?
아유, 그랬지. 이제 생각났어요. <laughs> 좀 속스럽지만. 와! 아유, 또 지각이잖아. 왜 빨리 깨우지 않으셨어요, 할아버지?
어?
아, 나 몰라.
아, 아, 저, 저, 죄, 죄송해요. 난 몇 번이나 일어나시려고 깨워봤지만 꼼짝도 안 하길래 그만 난.
아, 또 지각하면 큰일인데. 예, 다녀올게요.
가시죠, 아가씨. 어서 뒷좌석에 타십시오.
예?
서두르세요.
어, 어, 어.
자, 그럼 제 허리를 꽉 잡고 놓지 마세요. 가자! 비키세요! 힘차게 밟아라!
아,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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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기 할아버지!
아이, 왜 그러세요, 아가씨?
어, 엉덩이가 아파서 못하겠어요. 내려주세요!
아이, 무슨 소리? 이제 곧 학교에 도착하니까 조금만 더 참으세요, 마루코 아가씨.
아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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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할아버지, 그만 멈춰주세요!
아이, 마루코.
엉덩이가 너무 아파서 탈 수가 없잖아요.
아이, 그, 그렇지만.
헤이 베이비, 대체 무슨 일이야?
나루구나.
곧 지각할 텐데 괜찮으면 같이 타고 갈래?
그래도 돼? 아이, 고마워. 저 그럼 부탁할게.
에, 마루코.
할아버지는 그만 돌아가 보세요. 그럼 안녕.
그럼 실례하겠습니다.
그리고 방과 후.
어?
어서 타십시오, 나루 도련님.
고마워요, 히데 아저씨. 자, 그럼 레이디들아, 안녕.
그럼 먼저 가보겠습니다.
안녕히 가세요.
안녕히 가세요. 아이, 나도 부잣집의 아가씨로 태어났으면 좋았을걸.
마루코 아가씨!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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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가씨를 모시러 왔습니다요.
마루코 너희 할아버지 아니야? 어째서 널 보고 아가씨라고 부르는 거야? 게다가 저 리어카는 또 뭐야?
아, 아, 아,
어,
잠깐만요, 할아버지. 그 리어카는 뭐예요?
아가씨를 태워갈 차랍니다.
어이.
자, 어서 오르세요.
마루코, 어떻게 된 거야?
안녕하세요. 우리 마루코 아가씨가 늘 신세지고 있습니다.
아이,
아, 저 할아버지, 전 타마랑 리아랑 같이 수다 떨면서 집에 갈게요. 아, 자, 가자.
뭐? 어, 그치만...
하지만 아가씨, 자전거는 실패했었지만 이거라면 걱정 없답니다. 아, 그렇지. 친구분들도 같이 타고 가시죠. 자, 타세요.
아, 아, 저희도요?
네, 이제 그만!
에?
나른애처럼 멋진 자동차라면 또 모를까. 리어카는 필요 없어요. 비서는커녕 더 창피하다고요.
마루코.
앞으로는 데리러 오지 마세요. 창피하단 말이에요.
아, 아 마루코! 아, 기다려!
아,
아...
마루코, 할아버지랑 같이 온 거 아니니?
네.
아까 널 데리러 간다고 큰 소리 치길래 난 너랑 같이 온 줄 알았지 뭐냐.
그렇지만 실은 할아버지가 있죠.
응?
나는 히데 아저씨가 있어서 부럽다고 말한 건 맞지만 아무리 그래도 리어카는 좀 다들 비웃었다고요. 게다가 친구들 앞에서 큰 소리로 아가씨라고 부르시질 않나.
아이고 이런, 할아버지는 널 기쁘게 하려고 그랬던 거란다. 그게 좀 지나쳤는지 모르겠지만
어이,
일부러는 아니야. 할아버지는 언제나 널 위해 최선을 다하는 것뿐이란다.
에, 어떻게 해야 나른의 히데 영감처럼 멋진 히데가 될 수 있을까? 좋아. 부탁드립니다. 제발요. 부디 날 비서 제자로 받아주십시오. 어떻게든 당신처럼 멋진 비서가 되고 싶어서 그럽니다.
아, 그치만 갑자기 왜...
사부님, 부디 절 제자로 받아주십시오. 제발 부탁드립니다.
왜 이렇게 늦으시지? 무슨 일이라도 생겼나? 어, 혹시 할아버지가?
마루코 아가씨께 지금까지 신세가 많았습니다. 모자란 이 수행 비서는 이만 떠나겠습니다. 늘 건강하세요.
아닐 거야. <laughs> 아이, 설마 그럴 리가. 어, 그렇지만 왜 안 오시지?
드시죠.
아, 예, 감사합니다.
아, 고마워요, 히데 아저씨. 음, 역시 아저씨가 만들어주는 홍차가 제일 맛있다니까요.
감사합니다, 도련님.
아, 거참 맛있구만. 틀림없이 엄청 비싼 차로 만든 홍차겠지요?
그게 뭐 그저 홍차의 종류나 물의 온도, 차를 우리는 방법도 물론 중요하겠지만 그보다 더 중요한 건
예.
도련님께 맛있는 홍차를 대접해드리고 싶어하는 마음가짐이랍니다.
마음이요?
예,
갑자기 찾아와서 실례가 많았습니다.
천만에요.
실은 손녀딸을 기쁘게 해주고 싶었는데 뜻대로 안 돼서 그만.
영감님은 굳이 수행비서 흉내를 내지 않아도 있는 그대로 아주 멋진 할아버지십니다.
에? 아, 정말 제가 멋진 할아버지일까요?
예, 저야말로 두 분 사이를 늘 부러워하는걸요.
에, 그럴 리가.
그리고 그 사실은 누구보다 마루코 아가씨가 제일 잘 알고 있을 겁니다.
그럴까요?
아버님이 여태 안 오셨다고요?
어, 그렇단다.
어디서 뭐 하느라 여태 안 돌아오시는지 참.
할아버지가 진짜로 집을 나가신 걸까?
아휴.
할아버지!
에? 마루코!
할아버지!
아이, 마루코!
아, 다행이에요, 할아버지.
미안하구나. 이렇게 늦은 줄도 모르고 난 그만. 많이 걱정했었니?
음, 할아버지 죄송해요. 아깐 진심이 아니었어요.
나야말로 네 기분은 생각도 안 하고 오버했지 뭐냐. <laughs> 앞으로는 좋은 비서가 되마.
음, 비서 같은 건 필요 없어요.
뭐라고?
전 할아버지만 있으면 돼요.
에, 에, 마루코, 나도 네가 최고란다.
할아버지가 최고인 거려. <laughs>
에? 아하하, 배가 고파서 그만.
가요. 다들 기다리고 있어요.
에.
가을을 재촉하는 벌레 소리가 울려 퍼지는 저녁 무렵, 두 사람의 마음은 훈훈하기 그지없는 것이었다.